오늘의 OOTD 라고 하지만 카메라밖에 안 보이는 <laughs> OOTD.
근데 1번이 안 느껴져.
그건 그래. 1번이면 진짜 떨리겠다.
나 울었다.
나도 1번이 울었어. 16번.
아, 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. 일주일이 지났네요. 네. 반갑습니다. 식사는 하셨을까요? 아직?
아직이요.
아직이요? 점심도? 점심은 먹었죠?
점심 먹었어.
에이, 다 먹었으면서 안 먹는. <laughs> 네. 몇 번째지? 몇 번째지? 오늘?
세 번째.
세 번째요? 네, 세 번째 사인회 시작하겠습니다. 네. 제가 윙가디움 레비오사가 <laughs> 윙가디움 레비오사가 올라가는 건가? 뜨는 건가?
뜨는 거.
네. 여러분 눈 뜨시면 돼요. 윙가디움 레비오사. <laughs> 그 뭐지? 공격하는 거?
Expecto Patronum.
네?
Expecto Patronum.
Expecto Patronum! 너무 옛날에 봐서 기억이 잘 안 나네. 다 봤는데 그래.
작업 시간이 제일 빨리 끝난 앨범.
빨리 끝난 거? 오.
오히려 고독한 바다가 빨리 나온 것 같아요. 네, 고독한 바다. 네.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었고, 그러니까 너무 좋았던 게 그냥 코드를 정하고 멜로디를 기타를 치면서 멜로디를 막 부르는데 거의 처음에 나왔던 멜로디랑 크게 차이가 없어요. 그래서 그냥 바로 확 나와버린, 제 감정이 그 멜로디에 같이 딱 나와버렸어.
천재 맞네.
네?
천재.
천재예요? <laughs> 네, 그런 곡이 없었는데 좀 신기했어요. 그래서 이거 타이틀로 해야겠다 한 거죠. 네. 그때를 다시 생각하면서 그걸 완성시키느라 그게 좀 힘들었고. 근데 되게 다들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네.
아, 너무 좋아.
한 소절만 불러줘.
네? 기억이 안 나네.
아.
<laughs> 그래서 한 소절, 한 소절. 네. Don't fade away, don't fade away. Oh, please don't let me fall again. 네, 이 정도. 갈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포즈 한 번만 보여주고 가면 안 돼?
네? 뭐요?
포즈 한 번만 잡아주고 가면 안 돼?
포즈요?
네.
무슨 포즈?
예쁜 포즈. 마이크 대고.
섹시한 거.
귀여운 걸로 할게요.
귀여워.
아, 뽕빵도 해줘.
여기도 봐줘. 여기도 봐줘.